내일 모레 추석이고 하니까 오늘 이야기는 우리 추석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추석 가지고 오늘 제가 들고 있는 비유를 우리가 12, 13, 14장을 할 텐데 그 다 이용할 거거든요. 어쨌든 노자의 글쓰기 전략이 어려운 논리, 뭐 개념 정의하고 사변처로 글을 이끌어간 게 아니라 어떤 생활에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도 이제 노자를 설명하는데 아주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추석을 세계적으로 센가요? 아니죠. 우리 아시아에만 셀 거예요. 근데 아시아에서도 전부 세나요? 아니에요. 사실 중국, 소위 중국식 표현하면 중화권이라고 불리는 그쪽 지역에서 세거든요. 한국, 중국, 일본, 베트남 이렇게 세요. 근데 일본은 소위 메이지유신 이후에 그네들이 이 추석을 양력으로 세요. 8월 15일 날. 우리 광복 기념일 날 세는 거예요. 그네들은. 그것이 오봉이에요. 근데 그걸 7월 15일 백중날 우란분제하고 연결을 시켜서 그걸 조상 성묘하는 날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현재 일본은 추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추석하면 떠오르는 보름달? 아니죠. 양력 15일 날에 보름달이 뜰 가능성은 거의 몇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몇 분의 1이요?
30분의 1.
아, 30, 아, 그렇군요. 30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남는 게 한국, 뭐 중국, 베트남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추가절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보름달 아니에요. 그래서 이 보름달이 상징하기 때문에 먹는 음식도 대표적인 음식이 중국과 베트남은 월병이라고 해서, 예, 이게 그네들의 상징이에요. 근데 이걸 뭘 닮았냐면 큰 모양이 보름달인 거예요. 자, 우리는 추석 때 뭐 먹어요? 송편 모양 보름달이에요?
초생달.
초생달? 아, 그 좀 날씬하구나. <laughs> 그럼 무슨 모양인가요? 하여튼, 예, 뭐 하얀 달이란 말이시세요. 보름달이 저문달이니까 하얀 달이란 말이시죠. 또 다른 분은요? 어쨌든 우리는 보름달 모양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럴까 했더니 제 집사람은 그러니까 우리가 반토막 나서 한반도가 반으로 살아야지. <laughs> <laughs> 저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게 궁금했어요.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런 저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게 이 안에 지금 제가 방금 말한 이 달들이 다 들어있는데, 예를 들면 이게 보름달이라면 사실 이건 뭐예요? 이렇게 돈다고 가정한다면 이건 없는 거예요. 그믐달이에요. 그믐 앞 다음은 뭐죠? 달이 없어지죠. 안 보여. 최소한 위안에는 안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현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하현달은 지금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여기에 그믐달, 초승달, 그다음에 없는 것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뭐래도 추석은 이 모양이죠. 그러니까 중국과 베트남에서 월병을 가지고 추석을 상징하고 먹고, 그리고 이제 중국어로는 이 보름달을 이렇게 둥글둥글한 것을 단원이라고 해요. 오늘 연극에서 제일 마지막 장면 우리가 대단원 하죠. 그래서 모든 가족이 모이는 게 단원이거든요. 그것도 대가 붙었으면 모든 등장인물이 다 모이는 게 대단원이에요. 그런 식으로 둥글둥글 다 모이는 날 해서 이 월병을 만들어 놓고 가족들이 전부 모여서 함께 즐기는 날. 그래서 좀 그럴싸하죠. 보름달하고 연걸. 근데 왜 우리는 이럴까요? 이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이게 우리 우연의 일치겠죠, 물론. 먹다 보니까 만들다 보니까 맛있어서 뭐 어떻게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생각해요. 간혹 보면 노자가 갖고 있는 생각이 우리 할머니들 생각이라든지 우리 선조들 생각과 맞닿은 부분이 참 많은데 저는 이렇게 해석해요. 어쨌든 아까 우리 올라서 젊은 멋진 우리 유성 선생님께서는 하얀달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어떤 분은 상현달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까 누구는 초승달이라고 하고 이렇게 부르셨어요. 아마 이달 아니면 이달일 수도 있고 이달일 수도 있고 좀 날씬하게 만든 사람은 이렇게 될 겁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나는 우리 조상님들이 후손을 다 모아놓고 이렇게 되기까지 이런 과정을 거쳤고 이 과정이 지나면 이렇게 되는 것이란다 라는 것을 이렇게 반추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졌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훨씬 이 보름달을 만들지 않고 반달 형태 혹은 반달보다 더 못한 하현달인지 상현달인지를 만들었던 우리 조상님들의 모습들이 저는 제가 아전인수격인지는 모르지만 훨씬 더 철학적이고 아니면 영성이 풍부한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흔히 우리나라 민족들을 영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민족이란 말을 우리가 해요. 우리 스스로가. 근데 도대체 그게 뭘 두고 하는 이야기냐 했을 때 나는 이런, 자, 결과 현실에 만족하고 이런 상황에 그냥 주어진 대로 그걸 뭐랄까 즉자적으로 받아들여서 즐기고 하는 그러한 현실적인 안목보다 훨씬 더 이 과정이 왜 왔지? 이게 가끔도 어떻게 가지? 이렇게 가는 큰 과정을 송편을 먹으면서 생각했던 민족이 아닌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송편을 월병과 비교했을 때 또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친 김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름 붙일 수 있는 달이 몇 개나 있어요? 이건 초승달, 상현달, 보름달, 하현달, 금달 그러죠. 자, 이렇게 하면 달이 몇 개가 돼요? 5개죠. 오늘 이제 5자 돌림이 나올 텐데, 5가 많이 나올 텐데, 자, 달은 5개인가요? 이게 달의 모양은 5개인가요? 이게 우리가 붙인 이름이 5개일 뿐이지 수 없는 모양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어떤 화음을 이해하는 데 한 포인트가 있어요. 사실 이 전체 어떤 것도 다 하나인 달이에요. 동의하시죠? 안 보이는 것도 달이고요. 다 찬 것도 달이에요. 그 안에 있는 무한대인 것도 다 달이에요. 그래서 달의 모양은 몇 가지냐 물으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답변하시래요. 무한대이면서 하나이다. 이렇게 수시각각 변하는 이 모습 전체가 다 달이에요. 없는 것도 달이고 있는 것도 달이고 변하는 모양도 달이고 달이고 그래요. 그래서 이 안에 어쩌면 노자 사상을 이것만 가지고도 거의 설명이 가능할지도 몰라요. 사람들은 보통은 우리는 이것만 보고 달, 달, 달의 대표로 생각해요. 근데 이 달의 출발점인 없음, 없음이 전제되지 않으면 이 있음이 존재하지 않아요. 즉 없음이 있기 때문에 커졌다가 줄어들어서 없음으로 회귀, 이걸 영원 회귀란 말을 제가 쓴 적이 있어요. 이렇게 영원 회귀하기 때문에 다시 또 시작할 수 있는 거고 이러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 자체가 도냐? 도의 어떤 모습이지 이 자체가 도는 아니에요. 이걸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건 뭐냐? 도의 진짜 근본적인 것의 한 현상일 뿐이에요. 이런 것을 장자와 노자의 용어로 쓰면 덕이라고 그래요. 도가 달을 통해서 그 자기의 모습을 드러낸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 달의 운행을 보고 있으면 이 안에서 아, 도의 근본적인, 자, 여기는 제1장으로 따지면 상무자리입니다. 도란 것은 언제나 없는 것이야. 그러면서 이 부분, 특히 이 부분은 상유자리예요. 그래서 없으면서 있는 존재가 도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전체가 덕에 해당된다면 결국 뭐냐? 자, 달에는 달 나름대로, 가령 사람은 사람에게로 이런 다 도가 운행하는 구체로 구현되는 덕이 있어요. 근데 이러한 모든 만물이 운행하도록 만드는 에너지라든지 그 안에 있는 어떤 메커니즘 그 자체가 도예요. 그러니까 도는 요거가 아니라 요놈이 있게 만드는 그 본원적인 에너지나 힘 혹은 원리, 그게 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도를 직접 이렇게 이 언어나 감각으로 우리가 캐치해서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자꾸 이 현상을 놓고 이렇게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들이 많아진 거예요. 이제 선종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딱 뛰어넘어서 폭 뛰어서 도의 위치, 그걸 순간적으로 딱 깨달아버리면 따로 공부할 필요 없겠죠. 근데 그렇게 깨달은다는 것은 나는 그래요.
그런 양반은 말씀도 안 하셔요.
그런 양반은 그냥 올라가셔버려요?
그냥 올라갈
<laughs> 올라가셔버려요. 네, 그렇게 올라가셔버리면 그것도 안 되지요. 깨달았으면 누구한테 주고 나눠주고 가야죠. 그러니까 이제 깨닫기만 하셔버리면 장자 표현하면 내성 외왕 중에 내성만 하고 말아버린 거예요. 외양은 모든 거예요. 다시 공자의 표현하면 수기안인, 자기만 닦았지 사람들에게 편하게 해주는 이런 포교가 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것도 알고 이것이 하나면서도 수많은 무한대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러니까 노자의 도는 이렇게 말해서 우리 삼라만상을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것이든 간에 순간순간 변하지 않는 것은 없어. 달을 봐봐. 그러나 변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영원히 안 변하고 있어. 항상 이건 BC 2000년 전에도 그랬고 앞으로 2000년 뒤에도 그럴 거고 영원히 그럴 거야. 그래서 단 한순간도 변치 아니함이 없으면서도 영원히 변치 아니하는 것, 그걸 깨달은 것이 읊은 작품이 그 유명한 소동파의 적벽부예요. 근데 그걸 딱 깨달은 순간 세상 사는 게 정말 청풍명월의 주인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만이. 이게 청풍명월을 보면서도 그걸 다 느낄 수 있는 거죠. 청풍명월이 순간순간 변하지만 저는 영원하구나. 나란 것도 저처럼 순간순간 변하지만 커다란 도의 일환으로서 나는 돌고 돌고 도는구나. 다만 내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간 것은 우리가 현재 있는 우리 이 순간에는 알지 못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자, 내친 김에 여러분들 상현달, 하현달 구분하는 법 아세요? 자, 한자로 쓰면 상현입니다. 활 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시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활줄이란 뜻이에요. 자, 이게 활이라면 어느 게 활줄이에요? 여기에 활줄이에요? 이게 활줄이에요? 반듯한 게 활줄이죠? 둥근 것은 활대잖아요. 그잖아요? 그죠? 근데 이 활줄이 위로 올라오는 게 상현이에요. 그리고 그 말이 상현달이라는 뜻이에요. 위에 현이 있는 달이 상현달, 아래에 줄이 있는 게 하현달. 그래도 또 헷갈리죠. 그런데 인터넷 보니까 진짜 누군가가 재밌게 설명했대. 아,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 우리가 기역, 니은 따지면 요놈이 기역자에 가깝죠? 예? 기역자에 가깝죠? 이것은 이렇게 됐으니까 요놈은 니은자에 가깝죠? 그래서 기역 모양에 가까운 게 상현달, 어? 니은에 가까운 게 하현달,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 하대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나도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 남반구에서 보면 어떨까요? 정반대예요. 근데 이 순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라는 것들이 얼마나 허망한 것고, 그 구분이라는 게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를 순간적으로 깨우치게 됐죠. 상현, 하현한 이런 규정, 활줄이 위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거, 이게 맞아. 나 호주에서 왔어 하면은 거꾸로 답변해도 다 맞아. 앞으로 선생님들 채점하기 힘들게 생겼어요. 여기 상현달이에요, 하현달이에요 하고 마음대로 써놓고 가라고 틀렸다 하면 나는 호주에서 본 건데요 하면은 맞는 거예요. <laughs> 자, 옆으로 좀 셌고요. 다시 이제 우리 이야기로 가봅시다.